증시 혼조세 보였습니다. 엔비디아가 이제 H20 대중 수출 규제 해제 소식에 장 초반 기술주 강세를 주도하는 모습 보였는데, 다만 이제 이후 CPI 발표에서 확인된 관세 영향이 지금 금리를 자극하는 모습 보였고, 10년물이 4.5% 가까이 상승하면서 증시의 하방 압력을 부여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CPI를 보자면은 이제 헤드라인과 근원 같은 경우에는 컨센에 부합하거나 하회하는 모습 보였는데, 다만 이제 관세 관련 비용 전가의 영향이 좀 포착되는 모습 보였습니다. 가전제품과 장난감 그리고 의류 등의 생활 필수품류가 좀 관세 영향을 일부 반영하는 모습 보였지만 좀 시장 우려 대비는 좀 미미한 수준으로 나왔는데, 다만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시작되었다는 점이 좀 시장에서의 금리 압박 요인으로 작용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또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영국과 베트남에 이어서 인도네시아와의 무역 협상 성과를 공개했는데, 이제 영국과 베트남과의 비슷한 구도로 이제 관세 하향과 그다음에 에너지와 농산물 제품 구매 또 보잉의 추가 구매 등이 좀 성과에 강조되는 모습 보였고, 또한 이제 인도와도 비슷한 형식의 협상이 진행 중이며 EU와도 대화가 진행 중임을 언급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특징주 보시면은 이제 서클 관련된 스테이블 코인이 하락하는 모습 보였는데, 이제 공화당과 민주당의 반대로 하원 절차 투표에서 좀 3대 이제 코인 관련된 법안이 이제 부결되면서 이런 급락이 나오는 모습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이러한 법안은 수정 후에 표결 제시도에 대한 시장 전망이 좀 하단을 지지하는 모습 나왔고, 이러한 부분들이 향후에도 좀 이번 주 동안은 변동성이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중국,
어제 중국의 2분기 경제 성장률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우선 예상치를 상회한 5.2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1분기에는 5.4를 기록했고 요번에 5.2를 기록하면서 상반기는 약 5.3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 정부의 목표치는 5%보다 웃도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 목표 달성에 한층 더 좀 용이해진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제 상반기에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하반기에 중국 정부의 이 경기 부양 강도가 약해질 것이다라고 좀 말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 숫자만 보면은 뭐 그 부분을 동의할 수 있겠지만 어떠한 부분들이 이 상반기의 경제 성장을 주도했는지, 그리고 하반기에 경기 하강 압력이 또 강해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오히려 이 중국 정부의 부양 기조가 계속해서 좀 지속될 것으로 좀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선 상반기에 이렇게 좀 양호한 성적을 거둘 수 있던 점은 좀 수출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관세가 이루어지면서 중국의 수출이 막힐 줄 알았었는데 이게 어쨌든 유예가 되면서 2분기에도 이 디플레 수출이 좀 지속이 될 수 있었던 점이 좀 이번 <clears throat> 상반기에 경제 성장이 좀 잘 나왔던 것으로 보고 있고요. 하지만 이 하반기에 가까워질수록 이 디플레 수출의 지속 가능성은 좀 제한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 수출국을 다변화하면서 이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를 좀 상쇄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의 현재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베트남을 통해서도 우회 수출을 차단하기 시작했고, 또 러시아산 원유를 수입한 국가에 대해서는 2차 제재를 하겠다라고 좀 시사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에 대한 이 압박 수위는 계속해서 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부양책이 또 지속적으로 돼야 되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 부동산 경기에 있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결국에는 회복되는 모습이 보이다가 최근에 다시금 주춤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후행적으로 소비도 덩달아 좀 <clears throat> 주춤할 가능성이 존재하고요. 물론 중국의 소비 부양책의 효과가 좀 반영되고 있긴 하지만 지금의 중국의 소비가 중국의 전체 경기를 견인하고 있는지는 아직은 모르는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기여도 항목을 보시더라도 여전히 이 <clears throat> 소비의 유의미한 증가는 나타나지 않고 이 순수출 덕에 이 높은 성장률을 좀 기록한 것이 아니겠는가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올해에도 작년처럼 이 소비의 역할이 없이 이 순수출 덕분에 이 경제 성장 혹은 이 경제 목표치를 달성한 것이 좀 큰 의미는 없어 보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숫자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의 경제가 이 소비 주도로 다시금 변화가 하는지 그게 조금 더 중요할 것이지 않겠는가라고 좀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예, Healthcare Weekly.
Bi-Weekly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한 달간 업종 수익률이 의료기기는 시장 대비 이제 아웃퍼폼을 했고, 제약바이오 지수는 시장 대비해서는 이제 언더퍼폼하는 모습을 보였고, 업종 대표주로 말씀을 드리면 의료기기에서는 이제 파마리서치가 인적분할 철회 공시했고, 실적 상향 조정 기대감으로 이제 30% 큰 폭으로 최근 한 달간 수익률 기록을 했고요. 제약바이오에서 보면은 이제 셀트리온, SK바이오팜, 유한양행과 같은 이제 업종 일부 대표주가 이제 시장 대비해서는 아웃퍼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파마리서치가 신고가 부근인 상황에서 이제 내수 실적과 수출 실적에 가장 큰 기여하고 있는 이제 외국인 의료관광 피부과 지출 금액이랑 수출 데이터 이제 매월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외국인 피부과 지출 금액부터 업데이트를 해드리면 6월이 이제 950억 원을 기록을 했고, 2분기 누적으로는 이제 3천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3천억 원은 1분기에 2천억 원, 그리고 전고점인 지난 2024년 4분기에 2,500억 원 대비 이제 크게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 역대 최고를 기록한 이제 분기 피부과 지출, 외국인 지출 금액에서 이제 가장 큰 수혜주는 이제 어떤 업체가 될지 이번 2분기 실적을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당사는 지속적으로 파마리서치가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수출 금액 5월은 이제 파마리서치 강원 강릉시 수출 데이터가 500만 불을 기록을 했고요. 이제 2분기 누적으로는 이제 2천만 불 기록을 하면서 이제 업데이트 드렸을 때 파마리서치의 2분기 수출 금액이 약 280억 원 정도 될 것 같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항상 이제 실제 수출 데이터보다 실제 수출 매출이 좀 더 잘 나오는 거 감안을 하면은 이제 추정 드렸던 이제 280억 원은 이제 무난하게 달성 가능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어서 뉴스 몇 개 업데이트 더 드리면, 이제 지난주에 아마존 프라임데이가 진행이 됐고요. 사흘간 진행이 됐고, 이제 beauty and personal care 부분에서 메디큐브의 브랜드가 점유율 거의 이제 10% 가까운 수준으로 전체 1위를 기록을 하는 이제 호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3분기 첫 쇼핑 이벤트였기 때문에 아직 2분기 실적이 안 나온 상황이지만 이미 벌써 시장의 관심은 이제 3분기 실적 기대감으로 옮겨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이센스가 이제 CGM capa를 큰 폭으로 증설을 했습니다. 이제 기존 capa가 50만 개인데 이제 150만 개 capa 규모로 이제 송도 2공장을 증설을 했고, 이제 이 2공장에 대한 실적 기여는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이제 회사가 큰 규모로 capa 증설한 만큼 이제 관심은 가져볼 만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이제 <clears throat> 어제 엔비디아가 자사 블로그를 통해 가지고 중국용 AI 칩이었던 이제 H20을 다시 판매를 위한 신청서를 제출하고 있고, 이제 미국 정부가 라이센스 허가해 줄 것이라고 게시를 했고요. 이에 이제 AMD 같은 경우에도 중국용 AI 칩 MI308에 대한 판매 재개가 검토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엔비디아 4%, AMD 6.4% 어제 상승을 했습니다. 아까 기업 둘 다 이제 중국용 AI 칩 관련해서 충당금을 인식을 했기 때문에 환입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걸 이제 국내 산업에 좀 연결해서 본다 그러면은 일단 HBM 전체 산업에는 긍정적인 뉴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이제 다시 수출 재개가 된다 그러면 올해 HBM 수요의 약 3% 정도가 상향 조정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중국용 AI 칩에서 HBM 대신에 GDDR7 채택을 하면서 과잉 공급의 우려가 살짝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중국용 AI 칩이 판매가 재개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과잉 공급 우려 가능성은 상당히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저희도 이제 올해 과잉 공급 가능성은 올해랑 내년까지도 크게 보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기업별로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엔비디아 물량이 크다 보니까 엔비디아 중심으로 보면은 이제 크게 H22 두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이제 HBM3 8단 같은 경우에는 원래 1차 벤더가 삼성전자였고요. 이제 신규 버전으로 나왔던 HBM3 8단을 다는 이제 H22 하이닉스랑 마이크론이 주요 벤더였었습니다. 다만 이때 이제 수출 규제가 발생을 하면서 이제 신규 버전의 출하량 자체는 크게 많이 늘어나지 못했던 상황이다라고 좀 파악을 하고 있고, 만약 요 제품들이 수출 재개가 된다라고 하면은 닉스보다는 좀 삼성전자에게 기회로 작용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랑 이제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요 중국용 칩을 제외하고도 올해 물량에 대해서 완판을 이미 언급을 해서 capa에 여유가 없는 상황이고, 특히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2분기 내에 3 내에서 이제 12단 비중이 절반을 상회하면서 좀 더 하이엔드급 플래그십 제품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8단 물량을 대응하기에는 좀 물량이 부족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AMD 같은 경우에도 만약 중국용 AI 칩이 허가가 받을 경우 이제 main vendor가 삼성전자였기 때문에 삼성전자에게 조금 더 유리한 보도이지 않나 이렇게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리온?
오리온 6월 월별 실적 리뷰이고요. 우선 그 별도 합산 실적으로는 무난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각 법인별로 내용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우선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부분만 말씀을 드리면은 코코아 원가 부담은 지속이 되었지만 이제 고성장 할인점 채널 중심으로 판매량을 좀 집중적으로 확대를 하면서 수익성은 최대한 방어를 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반기에도 사실 코코아 원가 부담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은 하고 있는데 이미 시장에는 다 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래서 하반기에는 좀 이익 자체가 얼마나 나오느냐보다는 그 각 법인별로 좀 매출 그로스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판매량을 통해서 수익성을 얼마나 방어할 수 있는지를 좀 중점적으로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좀 중국 법인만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5월까지는 이제 경쟁사의 재고 할인 판매 이슈로 좀 부진을 했었고요. 제가 이전에 업데이트 드렸었던 대로 이제 요 이슈가 저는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도 그 시각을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6월에도 소폭 영향은 있었지만 확실히 5월보다는 그로스가 좀 올라온 상황이고요. 가성비 제품들을 좀 집중적으로 출시하고, 그리고 중국은 요 간식점 채널이 크게 성장하고 있는데 요 채널 비중이 한 25% 수준까지 올라오면서 최대한 방어를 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소비가 계속해서 좀 전진적으로 반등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요 경쟁 심화 이슈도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다라고 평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원가 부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처럼 이 고성장 채널 중심으로 판매량 확대한다면은 하반기로 갈수록 좀 상쇄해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러스 알파로 이제 중국보다 비중은 작지만 이제 국내 소비 정책에 따른 수혜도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특히 이제 하반기에 국내 쪽은 이제 신제품 출시가 집중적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시기상 적절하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국내 같은 경우에도 이제 편의점이랑 이제 고성장하고 있는 할인점 채널 중심으로 좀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좀 하반기에도 오리온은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를 하고요. 그리고 투자 의견이랑 목표 주가도 유지합니다.
롯데쇼핑?
네, 롯데쇼핑 preview이고, 네, 저희 기존 추정치랑 컨센 좀 하회하는 실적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일단 백화점 기존 점포 신장률은 1% 언더 보여지다 보니까 이제 백화점 사업 영업이익은 YoY로 4% 정도 감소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근데 어쨌든 해외 백화점, 베트남 몰 쪽이랑 그쪽이 굉장히 흐름이 좋아서 백화점 전체로 봤을 때는 YoY로 수익성 유지는 가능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트가 좀 많이 안 좋아서 요거가 좀 올해 2분기 실적 왔다 갔다 하게 하는 요소 중에 하나로 작용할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도 해외 사업은 좀 괜찮은 모습이어가지고 할인점 전체를 봤을 때는 영업 적자는 YoY로 이제 방어 가능한 수준으로 플랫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커머스 쪽은 지금 분기별로 한 7, 80억 정도씩으로 적자 규모가 많이 줄어든 상태라서 연간 적자도 이제 300억 언더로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 실적이 약간 슬로우하고 유통업체들 다 어닝이 얇은 거는 알고 있는 내용에서 주가에 다 반영이 됐죠. 왜냐면 오히려 주가가 올랐으니까. 그래서 지금 오히려 하반기에 대한 기대감이 더 많이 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백화점이 지금 외국인 매출 비중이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명동 이제 본점 기준으로 거의 17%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올라왔고, 그리고 3분기에 이제 무비자 입국하는 단체 관광객, 그리고 할인점은 홈플러스가 어쨌든 매각 추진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영업 환경은 좀 상반기 대비 더 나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12개월 포워드 시점이 변경되다 보니까 목표가는 상향을 했고요. top pick은 신세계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한국가스공사.
<clears throat> 2분기 실적은 제 예상치나 컨센서스에 거의 부합할 것 같고요. 동사는 회계상 실적보다는 미수금이 더 중요하니까. 그리고 올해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로는 꽤나 한 24% 정도 감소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이건 작년의 급증에 따른 그 어떤 normalizing 효과이고요. 이건 뭐 컨센서스에 부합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실적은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다. 인데 미수금이 그리고 이렇게 이제 원래 실적 전망치의 어떤 디테일한 사항들은 뭐 요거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미수금인데, 미수금이 지난 그 1분기에는 이 전체 미수금 QOQ가 한 4천억 정도 감소했잖아요. 단위가 10억 원입니다. 근데 이번 분기는 뭐 한 300억 정도 감소폭이 많이 감소폭이 줄어든다는 말은 못 받고 있는 미수금 회수액이 줄어든다는 거니까 안 좋은 거죠. 이거는 지금 미수금 잔액의 거의 대부분은 도시가스용 중에서도 이제 민수용인데, 그래도 민수용 쪽은 분기 원래는 한 1,500억 정도 이자 수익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자율이 좀 떨어져서 한 1,200, 300억 정도 분기 이자가 발생합니다. 여기서 발생한 이자는 미수금에서 발생한 이자이기 때문에 이자 수익 개념이에요. 그리고 일반적인 이자 수익처럼 영업외로 반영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원래 영업에서 못 받은 그 미수금에서 발생하는 이자 수익이기 때문에 이 영업이익에 반영되는 거거든. 그렇지만 어쨌든 이 미수금이 그 이자가 좀 줄어드는 대신에 이제 기본 영업에서 회수하고 있는 금액이 그 이자 수익을 거의 이제 만회하는 메이크업할 정도는 되기 때문에 현재로서 민수용 쪽은 그 미수금 분기별 흐름이 이제 거의 BP 정도까지는 왔어요. 근데 그동안은 발전용하고 도시가스용 중에서도 상업용 등 기타 쪽이 가파르게 줄어들어오면서 적어도 한 몇 분기 정도 몇천억 정도 이렇게 쭉 이렇게 좀 회수가 되어 왔는데, 그게 이제 이 발전용하고 도시가스용 중에서도 상업용이 이제 잔액이 거의 소진돼서 모수가 이제 거의 없다 보니까 결국은 압도적인 잔액의 압도적인 부분을 차지하는 민수용 쪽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회수 국면에 진입해야 앞으로도 쭉 회수가 될 수가 있는데, 그 기점에 지금 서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2분기는 뭐 민수용이 이렇게 회수가 안 되는데 발전용하고 상업용이 줄어버리니까 회수액이 뚝 줄어드는 이런 효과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3분기에 원래 가스 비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더라도 비수기해야 되잖아요, 요금 인상을. 그래서 우리가 조금 한 몇 개월 전에 버퍼가 있을 때는 비수기 하지 않겠나 싶었는데 일단 7월은 지금 건너뛰어가는 분위기이고 8, 9월 중에 민수용 요금 인상을 단행할지를 예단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현 시점 분위기도 그렇고 회사 IR에서도 모르겠다 그러고 아무래도 이제 민생을 우선시하는 그 이제 민주당 정부가 대선 직후 첫 분기부터 이제 민생이 안 좋은데 바로 또 인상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고 한다면 강력한 모멘텀이 되겠지만 현 시점에 그 한다고 단언하기가 애매해서 만약 안 한다 그러면 약간 모멘텀이 공백이 발생하는, 그 4분기는 또 성수기니까 어차피 안 할 것 같고, 그 혹시나 이번 8, 9월에 안 해버리면 내년 3분기까지도 사실 인상 시기가 좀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런 어떤 기점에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는 일단 뭐 기본 이 모든 것을 제외한 기본 basic valuation이야 뭐 싸잖아요. 그래도 한 ROE가 한 8% 정도 상향을 했기 때문에 비슷하게 또 PBR도 뭐 똑같이 조금 올려가지고 0.44%, 44배니까요. 목표 주가는 조금 올려서 일단 buy 의견은 유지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불확실하다. 그러나 요금 인상 필요성 인지를 바탕으로 한 어떤 장기적인 방향성은 유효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